안녕하세요. 드림하우징 이경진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김포 사우동에 촬영을 나왔습니다. 요즘에 김포 쪽으로 매물이 많지 않은데요. 오랜만에 신규 현장이 오픈을 했어요. 오픈하자마자 분양도 몇 세대가 될 정도로 가성비도 좋고 입주금도 최소로 맞춰놨기 때문에 오늘 현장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고요. 사우역을 도보로 가깝게 이용할 수 있고요. 또 인근의 김포시청도 가깝고요. 또 초중고도 인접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과도 함께하기에 굉장히 좋아요. 오늘 촬영 현장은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요. 제가 오늘은 좀 더 가격대가 저렴한 매물을 촬영을 했고요. 넓은 구조도 있기 때문에 직접 방문하시면 다양한 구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. 김포 쪽 매물은 백 퍼센트 보유 중이라서 이사 계획 있으시면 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리고요. 오늘의 영상 시작할게요. 오늘 촬영 구조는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입니다. 일괄 수동 버튼, 중문 잘 들어가 있어요. 오른편 쪽으로 신발장은 세 칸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실내를 들어서면은 앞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마련되어 있어요. 그리고 입구 쪽으로 또 방 하나가 있고요. 거실을 먼저 보시겠습니다. 거실에는 티비 자리, 소파 자리 넉넉하게 잘 나왔고요. 천정에 전열 교환기하고 시스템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. 거실과 일체형으로 준비된 주방의 모습인데요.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사이즈 좋게 잘 나왔습니다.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 있고요. 입구 쪽에 있는 두 번째 방이에요. 환기창이 거의 통창으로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. 좀 아쉬운 점은 앞에 건물이 가린다는 점인데요. 그거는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현장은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오늘 보시는 영상보다 더 넓은 타입도 있으니까 사이즈 좀 큰 거 알아보시는 분들에게도 한번 적극적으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. 다용도실이고요.
두 번째 방입니다. 방 사이즈는 첫 번째 방, 두 번째 방 모두 좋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성인이 쓰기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. 안방은 사이즈 좀 넉넉한 편이고요. 에어컨은 거실하고 안방에만 있습니다. 총 두 대예요. 그리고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은 이렇게 안쪽으로 샤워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. 전체적으로 둘러보셨습니다. 오늘의 현장은 어떠신가요? 현재 김포 쪽으로 매물이 많지 않습니다. 김포 쪽 사우동 알아보셨다면 오늘의 현장 한번 방문해 주세요. 제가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까지 다 같이 안내해 드릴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